자, 이번에는 이구삼 디, 이 L 이구삼 D 아이씨를 이용을 해서 모타를 이제 두 개를 우리가 이제 동작을 시켜 보려고 그래요. 그래서 이제 모타 두 개가 이제 요쪽에 하나, 또 이쪽에 하나 이렇게 있는 거죠. 그래서 지난번에는 요쪽에 있는 거 하나를 했는데, 요거 요쪽 것도 이쪽에, 그러니까 요게 이제 우리가 A라고 하고 A 모타라고 하고 요게 B 모타라고 합니다. 그래서 A 모타, B 모타 두 개를 동작시키는데 어떤 식으로 연결을 해 놓으면 되느냐면, 지금 요렇게 보시게 되면은 여기 지금 회로도에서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요 부분이 있어요. 자, 그러면은 여기 이제 연결한 대로 하나는 여기 전기 이렇게 연결, 여기 A 부분, A 부분은 요대로 연결이 돼 있어서 모타 두 개 연결하고요. 여기가 이제 enable인데 enable이 삼 번, enable이 삼 번이고, 그 다음에 그 enable이 삼 번이고, 어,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 따라서 이쪽 코드하고 같이 이제 맞춰 볼게요. 자, 코드로 맞춰보게 되면 enable 삼 번, 이제 왼-, 왼쪽에 코드 보세요. enable 삼 번, 여기, 여기 enable이에요. 여기, 여기 하늘색, 우리 하늘색이라고 하는 이 부분이 이제 우리가 뭐라 그래요? 삼 번. 자, 그 다음에 사 번, 여기 일 번이에요. 여기 일 번. 그러니까 여기 이제 무슨 색깔이냐면 보라색. 보라색이 삼, 사 번에, 그 다음에 여기 노란색, 여기 노란색이 어디로 가냐면 오 번에. 그 다음에 이제 한 칸 건너뛰어서 칠 번, 칠 번이 enable이거든요. 여기 칠 번, 여기 이제 여기 칠 번. 색깔 똑같이 넣어서, 그 다음에 이제 삼 번이 하늘색, 그 다음에 사 번이 뭐냐면은 우리가 이제 구 번, 구 번에 이렇게 보라색이 이제 사 번이다. 이제 노란색은 여기 있어요. 노란색 여기, 여기 이제 노란색 있잖아요. 여기 있고, 여기 있고. 이렇게 연결을 해놨고, 모타 연결하는 거야 뭐 전원 넣는데, 여기서 이제 그라운드를 하나 빼려고 이렇게 여기 그라운드 빼는데, 여기 그라운드를 빼려고 하니까 어디서 갖고 와야 돼요? 여기, 여기서 이렇게 연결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러한 식으로 연결해야 되기 때문에 요거 하나를 그라운드로 쭉 빼서 여기다 놓고 요 두 개를 같은 방법으로 연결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 그라운드 처리하는 방법도 여러분들이 처음 하시는 분들은 잘 모르니까 요 그라운드 처리하는 방법은 여기에 있는 그라운드를 요거 빼가지고 요쪽으로 이렇게 연결해놨다. 똑같은 방법으로 우리가 이제 연결을 하고요. 똑같은 방법으로 이제 연결을 했어요. 그래서 모터 두 개가 프로펠러를 제가 이제 하나는 빨간색, 하나는 이제 까만색 이렇게 달았는데, 빨간색 쪽이 B고요. 까만색 쪽이 A예요. 저기서 봤을 때는. 그래서 이렇게 연결했기 때문에 이거 자세히 보여줄 수는 없고, 자세히 보여줄 수는 없고, 아까 이제 보여준 대로 그냥 되어 있다라고 믿어야지 되죠 뭐. 어, 그래서 아, 요거 똑같이 여기 보면 여기 선 하나 이제 간 거 있잖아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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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마우스로 제가 찍고 있는데 보이나요? 선으로 찍어 볼게요. 요 선, 요 선, 요 선이 지금 어디냐면은 아까 우리가 보여줬던 요 선이에요. 요거 요 선, 그쵸? 요 선, 요 선이 아까 그 선입니다. 그래서 똑같이 연결을 해놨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소스에서 보게 되면은 똑같이 이제 A, B 하고 구 번까지 이렇게 연결되어 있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다, 다 라이트 해놨고요. 전부 다 디지털 라이트 다 no로 이제 다 바꿔놨어요. 그럼 동작을 지금 안 하게끔 했다가 여기 세팅이니까. 자, 그 다음에 이제 루프에서 보시게 되면은 함수 두 개를 만들어 놨네요. 어떤 함수? 다이렉트 컨트롤이라고 하는 함수 하나 만들어 갖고 얘가 이제 어떻게 컨트롤하는 거, 그 다음에 스피드 속도에 관한 거 여기다 만들어 놨으니까 얘는 어떻게 합니까? 방향에 관한 거를 얘기할 거고 뒤에 거는 속도에 관한 거를 얘기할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여기, 여기는 속도에 관한 거 우리가 이제 변하는데 일부터 어디까지 변하냐면 이백오십육까지 어, 변화하고 다시 이제 적은 대로 속도가 이제 늘었다가 아, 줄었다가 아, 라고 하는 걸로 우리가 이제 바꿔놨습니다. 그래서 요거 이제 돌려보니까 어떻게 도는지 한번 보시죠. 그 다음에 이제 동작을 시켜봐야 되니까 여기 오셔가지고 모니터 어, 봐서 보드 포트 여기 사 번 잡아주시고, 그 다음에 아두이노 보드 우리가 이제 여기 설정이 안 돼 있네요. 그래서 우노 이렇게 해주시고 보내기라고 하는 거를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이상이 없이 정상적으로 가는데 모타가 이렇게 돌아요. 자, 이제 한쪽 부분은 우리가 돌지가 않는데요. B 쪽이 안 도는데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해놨더니 이제 모타가 이제 도는 거죠. 이제 한 바퀴 돌았다가 이제 왼쪽으로 돌았다가 오른쪽에 돌았다가 이렇게 하는데, 소스 보시게 되면은 교대로 하는 거예요. 뭐 DC control 이렇게 해가지고 들어오면 A하고 B가 두 개가 하이고, 그 다음에 방향이 이제 여기 하이하고 로우 이렇게 이제 방향을 서로 만들잖아요. 이 상태에서 이 초간 돌다가 다시 어떻게 합니까? 바꿔요. 바꿔서 이 초간 돕니다. 반대로. 그 다음에 다 꺼, 꺼져요. 어, 꺼지는데 꺼지, 꺼지고 난 다음에 다시 또 이 초, 이제 십 초죠. 십 초 이제 그럼 한 바퀴 돌았으니까 꺼지고 난 다음에 십 초. 그 다음에 이제 속도, 어, 속도는 이제 얼마로 바꾸냐면은 컨트롤에서 요 속도가 이제 이렇게 쭉 올라갔다 내려갔다, 아, 라고 하는 이제 속도가 있죠. 요 속도로 이제 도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렇게 놓고 보니까 여기 돌았다가 껐다가 이렇게 돌았다가 껐다가 한다. 그래서 이 소스대로 우리가 이제 얘가 섰다가 갔다가 섰다가 갔다가 하는데 속도가 이제 슬쩍 변화, 변하는데 변하는 속도 잘 못 느끼시잖아요. 그쵸? 어, 변하는 속도 잘 못 느끼지만 일씩 변-, 변화하고 있다. 아, 라고 해서 우리가 이제 양쪽에, 예, 돌아가는 거를 이제 확인을 했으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이렇게 해서 두, 모타 두 개, 예, 양쪽에 두 개를 걸으면 지금 요렇게 만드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제 함수에 관한 얘기를 우리가 하면서는 요 함수를 얘가 만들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요렇게 해놓고 함수를 만드는 게 여러분들이 이제 어떻게 만들었겠느냐라고 하니까 두 개의 모터 양쪽 쓰겠다라고 하고 방향이죠, 이게 여기에. 그쵸? A, B, high, low. 그러니까 로우, 하이 그럼 반대로 바뀔 거 아니에요. 그 다음에 요거 이, 이 초 동안 이제 돌다가 다시 high, low가 바뀌잖아요. 그래서 반대로 이 초간 돌고 그 다음에 이제 다 끕니다. 그쵸? 다 no로 만들면 모타가 서 있는 시간이 있겠죠. 모타를 이제 세워요. 이렇게 놓고 모타를 세운다 라고 되고, 동시에 스피드 컨트롤 해가지고 뒤에 들어가면서는 스피드 컨트롤에서는 그 다음 요거 움직이는 거예요. 여기서는 아까는 반대로 돌기만 하다가 여기서 하게 되면은 전부 다 어떻게 합니까? 하이 로우로 이제 방향만, 어, 방향만 이제 돌기만 하다가 끝나고 나면 얘가 이제 어떻게 돌아요? 여기 있는 대로 스피드는 하이 로우에 대한 뭘 줘요? 속도가 어떻게 변해요? 요 상태대로 변합니다. 그러니까 영부터 이십오까지 뭐가요? 계속 이제 그 delay가, 아, 생기면서 가니까 요거 부분을, 이 부분을 늦추면 여기 이십이 아니라 내가 이제 이 부분을 어디로 갖다 놓으면 한 오십 정도로 놓으면, 오십, 오십 정도로 놓으면 모터의 속도가, 모터의 속도가 어떻게 합니까? 올라가겠죠. 지금 이제 잘 깜빡깜빡대고 잘 이제 좀 느리게 돌아서 모터가 이제 잘 느리게 돌아서 잘 안 돌았던 거는 우리가 이제 뭐예요? 좀 쓰는 것 같고 했던 거는 이 숫자가 너무 낮아서 그렇다 이런 얘기. 이십 정도밖에 안 되니까. 그쵸? 그쵸? 이게 늦잖아요. 그럼 이걸 영으로, 요거 이제 영으로 갖다 집어넣어주면 오십으로 갖다 놓으시니까 빨-, 까만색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오십으로 놓으니까 더 느리게 돌잖아요. 보이죠? 그쵸? 만약에 얘를, 얘를 한 백으로 집어넣어 놓으면 빨간색인데요. 이게 빨간색은 한 백으로 집어넣어 놓으면 빨간색은 안 돌 수도 있어요. 쟤는 더 느리게 도나요? 까만 거, 까만 거보다? 어. 까만 거보다 좀 느리게 돌까요? 빨간 거가? 이 상태에서 거진 안 돌잖아요. 이거를 그러면 어떻게 집어넣어요? 내가? 아, 빨간색이 이제 많이 돌잖아요. 그죠? 까만색은 못 돌고 있고. 그럼 까만색, 까만색, 빨, 그, 우리가 이제 얘를 뭐 십이 아니라 뭐 일로 집어넣어 놓으면 더 빨리 돌겠죠. 그죠? 어, 일로 집어넣어 놓으면 거진 못 느낄 정도?
그쵸. 일로 집어넣으면 뭐 거진 뭐 못 느낄 정도로 이제 돌겠죠. 어, 이렇게 해서 이제 얘가 아, 이런 식으로 이제 막 도는데 까만색 오십이고요. 얘는 일이고. 그럼 얘도 이제 똑같이 일로 집어넣을게요. 이제 그러면 두 개 속도 엄청 빠를 거예요. 까만 것도 엄청나게 빨리, 예, 잘 돌고 있고, 이제 빨간 것도 이제 똑같이 이제 빠르게, 예, 돌겠죠. 예, 얘가 지금 이제 두 개 동시에 이제 얘가 멀티가 되지 않고 순서로 되기 때문에 한쪽에만 걸려서 이제 돌고 있는 거라서, 어, 교대로 지금 돌고 있는 거라서 이제 맞으면은 두 개 한꺼번에 돌고, 신호가, 아, 신호가 동시에 잘 들어가면은 한꺼번에 도는 거고, 따로따로 들어가게 되면은 신호 타이밍이 좀 안 맞으니까 교대로 돌고 이렇게 하는데 속도가 지금 거의 똑같죠? 이렇게 이제 돌고 있다 라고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